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하나님 말씀 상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계명인 안식일 계명, 유월절 계명, 새 언약의 계명, 그리스도의 모든 율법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2장 열어보겠습니다. 2장 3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어떻게 한다고요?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진리의 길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2장 3절에 다시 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 즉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알 것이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진리가 그런 사람들 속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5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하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의 계명을 지켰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습니까? 2000년 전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과연 우리에게 어떤 길을 가도록 행하셨는가 살펴보면 새 언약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길로 우리 인류를 인도해 놓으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보면 안식일 지키죠. 마태복음 26장 보면 유월절 지키셨죠. 또 요한복음 7장 보면 초막절 지키시죠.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모든 제자들은 사도행전 2장 보면 오순절도 지키죠. 모든 새 언약의 절기를 온전히 준행하셨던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면 요한일서 2장 3절에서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사도 바울은 계명과 하나님을 아는 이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셨는지 갈라디아서 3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3장 23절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자, 율법은 틀림없이 우리를 누구에게로 안내하는 길잡이가 지금 되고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길잡이 노릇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진리의 그 내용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계명이 없는 곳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결단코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 전할 줄 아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됩시다. 오늘 이 말씀에 은혜 있길 바라면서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